혹시 요즘 들어 방금 들었던 손주 이름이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뿌옇게 안개가 낀 것처럼 맑지 않은 기분이 드십니까? 이런 작은 증상들이 10년, 20년 뒤 여러분의 뇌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건 진실이 아닙니다. 의사들은 이제 명확히 말합니다. 치매는 단순한 노화 질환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뇌 속 쓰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쓰레기가 자는 동안 특정 자세로 누울 때 10배는 더 쌓이고 결국 알츠하이머병으로 폭발한다는 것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당신의 뇌를 매일 25% 이상 더 깨끗하게 청소하는 기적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뇌 건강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최은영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이 간단한 뇌청소 비밀이 비싼 약이나 병원 치료보다 훨씬 강력한 치매 예방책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이 수십 년간 이 비밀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밤사이 뇌청소의 황금 비밀을 알게 되어 80세에도 맑고 명민한 정신을 지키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앞서 치매가 단순한 노화 질환이 아니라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뇌 속에 쌓이는 그 쓰레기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비밀을 모른다면 여러분은 병원이 원하는 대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뇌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매일 왕성하게 일하는 기관입니다. 이 신경세포들이 에너지를 쓰고 활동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단백질 찌꺼기가 생성됩니다. 마치 자동차가 엔진을 돌리면 배기가스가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찌꺼기 중 가장 악명 높은 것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원래는 아무 문제가 없는 물질이지만 이게 너무 많이 만들어지거나 혹은 더 중요하게도 잘 치워지지 않을 때가 문제가 됩니다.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 속에서 끈적끈적하게 서로 옮겨 붙으며 덩어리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알츠하이머병 치매의 핵심 원인입니다. 쉽게 설명해 볼까요? 뇌를 하수구라고 생각하십시오. 쓰레기가 치워지지 않고 계속 쌓이면 결국 하수구에 기름때가 끼어 배수구가 완전히 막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덩어리들이 뇌의 중요한 신호 전달 통로를 막아버리면서 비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가 뇌에 쌓이기 시작하면 뇌 안에서는 세 가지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신경 연결 단절. 신경세포끼리의 연결고리가 끊어지면서 여러분의 기억력과 언어 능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염증 폭발. 강력한 염증 반응이 생겨 주변의 건강한 세포들까지 공격을 받습니다. 온몸에 불이 난 것처럼 뇌가 아우성치는 겁니다. 세포 사망. 시간이 지나면 신경세포 자체가 완전히 죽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의 기억을 저장하는 부위인 해마부터 손상이 시작되어 점차 전두엽, 측두엽으로 번져나갑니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진실은 이겁니다. 뇌 속의 베타 아밀로이드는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약 10년에서 20년 전부터 조용히 쌓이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여러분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기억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느낀다면 이미 뇌 안에서는 오랜 세월 쓰레기 청소가 실패하고 병이 진행되어 온 결과라는 뜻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쓰레기가 어떻게 배출되는지 그 비밀을 파헤치고 그 배출 효율을 25% 이상 올리는 방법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뇌 속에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쓰레기가 우리를 치매로 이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방금 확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쓰레기는 언제 어떻게 뇌에서 빠져나가야 하는 걸까요? 병원에서는 이 비밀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비싼 치료가 아니라 여러분의 아주 작은 습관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뇌는 스스로 노폐물을 청소하는 놀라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글림프계, 즉 뇌 청소 시스템입니다. 이것을 뇌 속의 배수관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깊은 잠, 즉 숙면에 빠져 있을 때 이 글림프계가 작동을 시작하면서 뇌 척수액이라는 청소액을 뇌 전체로 콸콸콸 순환시키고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노폐물들을 시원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즉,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뇌 청소 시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나옵니다. 문제는 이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누웠느냐에 따라 이 뇌 청소 시스템의 효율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어떤 방향으로 자느냐에 따라 노폐물이 쑥 빠져나가기도 하고 그냥 뇌 속에 그대로 쌓여 치매를 일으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과학적 연구가 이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뇌 청소의 가장 비효율적이고 치명적인 자세는 두 가지입니다. 바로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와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정자세의 위험. 똑바로 누우면 머리와 척수가 같은 수평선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뇌척수액이 아래로 원활하게 순환하기 어렵고 노폐물이 배출되지 못한 채 정체되기 때문입니다. 중력이 뇌척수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껏 천장을 보고 주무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뇌는 밤새도록 쓰레기장과 같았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의 문제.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위와 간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고 이는 소화와 전반적인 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소화 시스템이 밤새 무리하게 작동하면 숙면을 방해하고 결과적으로 글림프계가 제대로 작동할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이 편해야 뇌가 맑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 실험 결과에서도 똑바로 누워 잘 때보다 옆으로 잘 때 뇌 노폐물 제거 효율이 25%에서 30%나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고 여러분의 뇌를 매일 아침 깨끗하게 청소해줄 기적의 황금 자세는 무엇일까요?
청취자 여러분, 똑바로 자는 자세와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뇌 속의 쓰레기를 더 쌓이게 만드는 치명적인 습관임을 확인하셨습니다. 이제 뇌 청소 효율이 25% 이상 증가하는 기적의 황금 자세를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전문가들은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 그 중에서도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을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왜 왼쪽으로 자는 것이 뇌 건강에 그토록 놀라운 효과를 발휘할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과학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뇌척수액 순환 최적화 및 중력의 역이용. 미국 로체스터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특히 왼쪽으로 누워 자면 뇌척수액이 가장 원활하게 순환된다고 밝혔습니다. 왼쪽 자세는 척추와 머리의 각도를 미세하게 틀어주어 뇌의 배수 시스템인 글림프계가 중력의 도움을 받아 더 잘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을 때처럼 자세 자체가 청소액의 압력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이 자세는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있을 때보다 뇌의 노폐물 제거 효율을 25%에서 30%까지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신 림프 및 소화 시스템에 절대적으로 유리. 그런데 말이죠. 왼쪽 자세는 단순히 뇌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림프 순환을 주도하는 가장 큰 림프관인 흉관, thoracic duct가 신체의 왼쪽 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흉관은 온몸의 독소와 노폐물이 모여 심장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면 이 흉관의 순환이 촉진되어 몸속 독소 배출이 활발해집니다. 몸이 깨끗해져야 그 효과가 고스란히 뇌로 전달되어 뇌 청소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위의 해부학적 구조상 왼쪽 자세는 소화된 음식물이 위에서 소장으로 넘어가는 것을 가장 쉽게 만듭니다. 소화가 잘 되어야 숙면을 방해하는 위산 역류나 복부 팽만 등의 불편함이 사라지고 결과적으로 뇌 청소 시간이 늘어납니다.
숙면 유도를 통한 청소 시간 확보.
뇌 청소 시스템은 우리가 깊은 잠, N3 수면에 빠져 있을 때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신체의 부담을 줄여 더 쉽게 숙면에 도달하도록 돕는 안정 자세입니다. 소화가 원활하고 심장에 무리가 덜 가면 깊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질수록 뇌 척수액의 흐름이 개선되어 노폐물을 제거하는 결정적인 시간이 늘어납니다. 이처럼 간단한 자세 하나만으로 우리는 뇌 청소 시스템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쌓이기 10년, 20년 전부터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40대 후반에 들어섰을 때였습니다. 밤늦게까지 연구를 하다 보니 늘 수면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중요한 학회 발표를 앞두고 몇 번이나 외웠던 논문의 핵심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기만 하고 튀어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혀끝 현상이었죠. 제가 가장 자신 있어 했던 부분인데 말입니다. 그 순간 제 연구 대상이었던 뇌의 노화가 제게도 시작되었다는 섬뜩한 경고음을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수면의 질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었고 이 왼쪽 황금 자세와 함께 제가 곧 알려드릴 숙면 음식들을 철저하게 실천했습니다. 3개월 후 제 뇌는 다시 청명한 가을 하늘처럼 맑아졌고 수면의 질은 20대 시절보다 더 좋아졌음을 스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간단한 실천이 제 인생을 바꾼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끔 중요한 순간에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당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청취자 여러분, 왼쪽으로 누워 자는 황금 자세가 글림프계를 열어주는 열쇠라는 사실을 확인하셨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뇌 청소는 오직 여러분이 깊은 잠, 즉 숙면에 빠져 있을 때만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잠을 설치면 아무리 자세를 바르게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병원에서는 비싼 수면제나 기계를 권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자연이 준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인 숙면 도우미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잠들기 전에 섭취하면 수면의 질을 높여 뇌 청소 효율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천연 신경안정제 마그네슘이 풍부한 아보카도 또는 호두. 마그네슘은 천연 신경안정제라고 불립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켜 깊은 잠에 들도록 돕습니다. 특히 50세 이상 중년과 노년층에게는 마그네슘 부족이 흔하며 이것이 불면증과 불안 증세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아보카도 반 개 혹은 호두 몇 알을 섭취하면 마그네슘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 빠르게 숙면에 들게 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신경의 찌릿함이나 다리 경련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수면 스위치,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는 타트체리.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타트체리에는 이 멜라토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잠들기 30분 전 타트체리 주스 한 잔을 마시면 여러분의 몸이 수면 모드로 전환되도록 강력하게 도와줍니다. 단순히 잠드는 것을 넘어 꿈을 꾸는 얕은 잠이 아닌 깊은 숙면의 단계를 늘려 글림프계가 활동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줍니다. 마실 때 느껴지는 새콤달콤한 향 자체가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수면 유도 물질의 원료, 트립토판이 풍부한 따뜻한 우유. 트립토판은 필수 아미노산으로 우리의 뇌 속에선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물질로 전환됩니다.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 한 잔 마시면 트립토판이 뇌로 전달되어 수면 유도 물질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우유를 마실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목 넘김이 긴장된 몸을 녹여줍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왼쪽으로 누워 자는 황금 자세와 병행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뇌는 밤새도록 방해받지 않고 청소되어 매일 아침 깨끗하고 명민하게 깨어날 것입니다.
이제 이 지식을 단순한 정보로 남겨두지 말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치매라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지 않고 80세, 90세에도 맑은 정신으로 독립적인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환자들에게 실제로 권하고 가장 극적인 효과를 보았던 뇌청소 3단계 프로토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프로토콜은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의 힘입니다. 잠깐만요. 바로 실행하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제1단계 황금 자세 고정하기. 평생 똑바로 주무시는 것에 익숙하셨다면 갑자기 왼쪽으로만 누워 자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뒤척임 때문에 무의식 중에 다시 똑바로 눕거나 오른쪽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바로 body pillow, 긴 베개를 활용하십시오. 긴 쿠션을 등 뒤에 대고 안고 주무시면 자세가 쉽게 고정되어 자연스럽게 왼쪽 옆으로 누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도구 하나가 여러분의 뇌청소 효율을 밤새도록 시켜줄 것입니다. 제2단계 치명적인 수면 방해 습관 제거하기. 숙면을 방해하는 작은 습관들이 뇌청소를 막는 가장 큰 방해꾼입니다.
첫째, 잠들기 1시간 전 스마트폰, TV를 끄십시오. 푸른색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강력하게 억제하여 숙면을 방해합니다. 둘째, 술을 마시고 바로 눕지 마십시오. 술은 수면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수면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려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술을 마시면 뇌가 알코올 해독에만 집중하느라 청소를 멈춥니다. 셋째, 팔을 머리 밑에 베고 자는 습관을 버리십시오. 이는 혈액순환을 막고 목의 신경을 압박하여 뇌혈류 공급에 방해가 되는 나쁜 습관입니다.
제3단계, 저녁 식사 시간 조정하기. 뇌 청소 시스템은 공복 상태에서 가장 잘 작동합니다. 만약 잠들기 직전에 식사를 한다면 여러분의 몸은 소화의 에너지를 집중하느라 뇌 청소 시스템을 가동할 여력이 줄어듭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끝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밤 10시에 잠든다면 저녁 7시 이전에 식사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 작은 식사 시간 조정이 여러분의 글림프계를 활성화하는 가장 강력한 스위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론과 과학, 그리고 구체적인 실천법까지 모두 하셨습니다. 하지만 정말 잠자는 자세 하나만으로 뇌가 깨끗해질까 하는 의문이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막연한 이론이 아닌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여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가족 혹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시는 72세 김경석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은 평생을 근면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셨습니다. 50년 가까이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도 단 한 번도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70대에 접어들면서부터 항상 머리가 맑지 않은 이른바 뇌안개 증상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증상은 일상생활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물건을 둔 장소를 잊는 일이었습니다. 안경을 쓰고도 안경을 찾는다거나 막 현관문을 닫고 나오셨는데 차키를 어디에 뒀는지 30분을 헤매는 일이 잦아지셨다고 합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감정의 변화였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온화하셨던 분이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짜증을 부리셨습니다. 아내분께서는 요즘 당신에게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다고 걱정하셨는데 사실 그것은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생기는 미묘한 체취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사람들은 나이 들면 당연한 것이라고 위로했지만 선생님 스스로는 치매가 올까봐 밤잠을 설치실 정도로 불안함이 크셨습니다. 선생님, 밤에 누우면 눈을 감아도 뇌 속이 시끄러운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죠.
특히 김 선생님의 가장 큰 습관은 늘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였습니다. 선생님은 그 자세가 가장 편안하다고 생각하셨지만 사실은 밤마다 뇌 속의 쓰레기, 즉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돕고 계셨던 것입니다. 수면의 질도 좋지 않아 새벽 3, 4시가 되면 꼭 깨셨고 다시 잠들기가 어려워 하루 종일 돌덩이 같은 피로감에 시달리셨습니다. 그 피로는 몸의 피로가 아니라 뇌가 제대로 청소되지 못해 생기는 찌꺼기의 무게였습니다. 저를 만나셨을 때 저는 선생님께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 대신 아주 간단한 두 가지를 권해드렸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누워 자는 황금 자세와 숙면을 돕는 타트체리 주스였습니다. 선생님은 처음에는 에이, 고작 자세와 주스만으로 뭐가 달라지겠어 하며 반신반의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절박한 마음에 오늘 밤부터라도 당장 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자세가 불편하여 잠을 설치기도 하셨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body pillow, 즉 긴 베개를 등 뒤에 대고 앉고 왼쪽으로 자세를 고정하는 훈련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타트체리 주스를 따뜻하게 데워 한 잔씩 드셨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한 달 후부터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달라진 것은 수면의 질이었습니다. 새벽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깨더라도 금방 다시 깊은 잠에 드셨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꿀잠이라는 걸 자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솜털처럼 가벼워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동안 선생님의 뇌를 짓눌렀던 찌꺼기의 무게가 덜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달째 되던 날 선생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마치 새 것처럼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동안 선생님을 괴롭혔던 뇌 안개가 마치 거짓말처럼 깨끗하게 사라진 것을 스스로 느끼셨습니다. 기억력 역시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아내분은 요즘 당신이 물건 놓는 곳을 잊지 않아 나가 편해졌다 하며 웃으셨고, 선생님은 이제 잊었던 손주들의 생일이나 친구들의 전화번호를 외우는 작은 훈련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혈관 검사나 복잡한 의료 수치를 들이밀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에서 뇌가 깨끗하게 청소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나타난 것입니다. 김 선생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평생 돈과 명예를 얻으려고 노력했지만 가장 소중한 건 맑은 정신과 건강한 잠자리였습니다. 이 간단한 비밀을 왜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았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기적은 비싼 약이나 복잡한 수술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 자연이 우리 몸에 이미 내장해둔 자가치유력을 올바른 습관과 자연 음식으로 깨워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부산의 김경석 선생님처럼 여러분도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저렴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김경석 선생님처럼 뇌 안개 증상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치매를 막고 뇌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황금 비밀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잠을 잔다는 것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뇌가 스스로 청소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신성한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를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뇌 속 쓰레기, 베타 아밀로이드는 잠을 자는 동안 쌓이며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이를 가장 효율적으로 배출하는 황금 자세입니다. 똑바로 자는 자세나 오른쪽 자세는 뇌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계의 효율을 떨어뜨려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마그네슘, 아보카도, 호두, 멜라토닌, 타트체리, 트립토판, 우유 등의 숙면 음식을 잠들기 3시간 전 식사 마감과 병행하면 뇌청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지식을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지금 곧 침실로 가셔서 등 뒤를 지지해줄 긴 베개, body pillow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30분 전 따뜻한 우유 한 잔과 호두 몇 알을 드시고 반드시 왼쪽 옆으로 누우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10년 뒤, 20년 뒤 여러분의 맑고 명민한 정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고 소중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병원 관리 없이도 90세, 100세까지 건강하고 명민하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